저렴하면서 오래 거주할 수 있는 임대주택을 찾는다면 이런 임대주택 유형을 확인해야 합니다. 공고마다 위치는 다르지만 기본적인 임대주택 특징은 이번 공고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까 내용 기억해 두시면 좋겠네요. 이번 공고의 특징은 굉장히 저렴한 임대료로 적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입주 자격별로 차등 적용되고 있어서 취약계층이라면 더욱 저렴하게 이용할 수도 있죠. 현재 공가수는 약 삼백 호가 있고 모집 인원은 삼백오십 세대여서 비교적 빠르게 입주할 가능성도 있겠네요. 그럼 어떤 임대주택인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임대알리미 티비입니다. 오늘은 영구임대주택 예비입주자 모집 공고를 소개해 드립니다. 영구임대주택은 기본적으로 사회보호 계층을 위한 임대주택으로 굉장히 저렴한 임대료가 특징인데요. 시중 시세의 삼십 퍼센트 수준까지 내려간 보증금 및 월 임대료로 임대료에 대한 부담이 적습니다. 다만 대부분 전용 사십 제곱미터 이하의 소형 면적으로 원룸 또는 일 점 오 룸으로 공급되고 있는 단점도 있습니다. 그럼 이번 공고에서는 임대료가 얼마나 저렴한지 볼게요. 먼저 공급 면적은 전용 이십육 제곱미터로 원룸 구조이며 예비 입주자 삼백오십 명으로 비교적 많은 인원을 모집하고 있으며 현재 공가수 삼백이십육 호로 공가가 없는 다른 임대주택보다 더 빠르게 입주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임대료는 입주 계층별로 차등 적용되고 있는데요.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 또는 소득인정액이 수급자 선정 기준액 이하인 분들은 더 저렴한 임대료로 적용되고 그 외 일반 계층은 조금 더 비싼 임대료가 적용됩니다. 수급자에 해당하는 가구는 보증금 이백삼십오만 원에 월세 사만 원, 일반 계층의 가구는 보증금 삼백이십만 원에 월세 칠만 원 정도입니다. 관리비는 따로 부과될 수 있는 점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임대주택의 위치입니다. 지도를 보면서 몇 가지 특징을 알아보면 해당 지역에는 신정호를 중심으로 유원지, 제육공원, 산책로, 음악당 등 관광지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온양 온천이라고 지역 내에서 꽤 유명한 관광지가 있는데요. 그래서 지하철역 이름도 온양온천역이네요. 참고로 도보권은 아니지만 지하철 일 호선까지 쉽게 접근할 수 있어서 수원, 서울, 경기 북부 지역까지 한 번에 이동할 수 있는 장점도 있고 천안아산역, 케이티엑스, 에스알티 정차역을 이용하면 서울까지보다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영구임대주택의 특징 중 하나는 단지 내 복지관이 함께 위치한다는 것인데요. 거동이 불편한 분들이나 복지 관리를 받아야 하는 분들은 편안하게 복지관을 이용할 수 있겠네요. 현재 많은 영구임대주택이 복도식 구축 아파트 단지로 공급되고 있으며 이번 공고의 아산 읍내주공 아파트 역시 복도식으로 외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다음은 신청 자격을 알려드립니다. 신청 자격은 충남 아산시에 거주하고 있는 성년자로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면서 순위별 세부 기준을 충족해야 합니다. 다른 지역에 신청하실 분들도 대체로 동일하게 적용되고 있으니 함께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소득 및 자산 기준은 일반 계층에게만 적용되고 있으며 수급자에 해당하는 분들은 검증이 생략될 수 있습니다. 먼저 소득 기준입니다. 유공자 계층, 탈북민, 장애인 등 사회보호 계층이라면 월평균 소득 칠십 퍼센트 이하, 그 외 일반 계층은 월평균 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가 적용되며 가구원 수별, 출생 자녀별로 일부 가산되어 적용될 수 있습니다. 자산 기준은 모든 계층에서 동일하게 적용되고 있으며 총자산이 이억 사천백만 원 이하여야 하며 차량을 보유한 경우 차량 가액이 삼천칠백팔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가구원 수별, 출생 자녀 수별로 가산되는 내용을 간단하게 알려드리면 이렇습니다. 기본적으로 일 인 가구라면 월평균 소득 기준이 이십 퍼센트 가산 적용으로 기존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가 적용됩니다. 이 인 가구라면 십 퍼센트가 가산 적용되며 출생 자녀 일 인당 십 퍼센트씩 추가로 가산 적용됩니다. 삼 인 가구 이상은 가구원 수에 따른 가산은 없으며 출산 자녀 수에 따른 가산만 적용됩니다. 그래서 일반 계층의 단독 가구라면 월소득이 이백사십삼만 원 이하, 부부 가구라면 월소득 삼백이십사만 원 이하일 때 신청 가능합니다. 다음 내용은 이번 공고에서는 상관없는 내용이지만 영구임대주택 유형에 적용되는 내용입니다. 최근 공공주택의 세대원수별 면적 제한 내용이 적용되고 있죠. 영구임대주택도 동일하게 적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인 가구는 전용 삼십오 제곱미터 이하의 주택만 신청 가능하고 이 인 가구는 사십사 제곱미터 이하의 주택만 신청 가능하죠. 영구임대주택은 대부분 이십육 형, 삼십육 형, 삼십구 형으로 공급되고 있어서 일부 면적에서는 단독 가구는 신청이 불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원수에 맞게 입주했다가 가구원의 사망, 출가로 세대원수가 줄어드는 경우도 있겠죠. 이럴 때는 임대료가 일부 할증되어 적용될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입주자 선정 기준을 알려드릴게요. 선정 기준은 일 순위와 이 순위로 나뉘고 있습니다. 일 순위는 취약계층이 해당되며 위안부 피해자, 지원 대상 한부모 가족, 소득 칠십 퍼센트 이하 및 자산 요건을 충족하는 유공자 계층과 장애인 계층, 아동복지시설 퇴소자, 수급자 선정 기준에 소득 인정액 이하의 육십오 세 이상의 직계 존속을 부양하는 노부모 부양, 가구, 신청자가 만 육십오 세 이상이면서 수급권자 또는 차상위 계층에 해당되는 사람이 일 순위에 해당됩니다. 이 순위 대상자는 월평균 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 및 자산 요건을 충족하는 일반 저소득 계층, 소득 기준이 백 퍼센트 이하 및 자산 기준을 충족하는 장애인 계층이 해당됩니다.
동일 순위 내에 경쟁이 있다면 배점이 고득점인 순으로 우선 선정될 수 있습니다. 다른 임대주택과는 다르게 영구임대주택은 사십 세 이상, 나이가 많을수록 가점이 부여되고 있어서 청년 계층보다 더 유리하게 입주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신청 일정입니다. 신청은 현장 접수만 가능하며 접수 장소는 아산시내 거주지 관할주민센터로 직접 방문 신청이 가능합니다. 신청 기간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삼 일 월요일부터 유월 십 일까지 일주일간 진행되며 예비 입주자 발표 시기는 구월 십 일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공가 여부에 따라 계약 체결은 개별 안내될 예정입니다. 다만 이번 공고에서 예비 입주자로 선정되는 경우 이전에 갖고 있던 예비자 순번은 자동 탈락 처리되오니 기존의 예비번호를 갖고 있는 분들은 중복 선정 불가 내용 확인하시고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방문 접수 시 필요 서류를 모두 제출해 주셔야 하는데요. 기본적으로 공급 신청서, 개인정보 제공 동의서, 금융정보 제공 동의서가 필요하며 제삼자 제공 동의서는 세대 구성원 전원의 서명이 필요하며 동의서를 제출하지 않는 경우 신청 접수가 거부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산 보유 사실 확인서, 등본까지가 필수 제출 서류입니다. 그 외에 해당자에 한하여 제출해야 하는 서류들도 있는데 배우자가 외국인이라면 외국인 등록 사실 증명서, 공고일인 오월 이십 일 이후 세대주 변동이나 주소 변동 사항이 있다면 초본, 등본상 배우자를 확인할 수 없는 경우 가족관계 증명서, 이렇게 대상자별로 필요 서류가 있으니 꼭 확인 후 모든 서류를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영구임대주택 유형을 소개하면서 아산읍 내주공 영구임대 아파트를 함께 소개해드렸습니다. 문의 사항이 있으시면 LH 콜센터 일육칠공 공공공삼으로 문의 바랍니다. 임대주택 유형별 특징을 잘 기억해 두셨다가 원하는 지역에 나오는 임대주택이 있다면 신청 후 임대주택에 입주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